초등학교도 유치원처럼 하는 학습 방법으로 바꿔야 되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도 바뀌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활용했던 게 뭐냐면 코딩이에요.
아.
자, 안녕하세요. 양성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잡스코딩, 코딩의 코자도 모르는 유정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온라인을 통해서 잡스코딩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많죠?
네.
코딩의 코자도 모르고. 네.
<laughs>
오늘의 코딩의 코자가 왜 필요한지는 좀 이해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과거도 좀 얘기하고 미래도 좀 얘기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재미난 그림 하나 보여줄게요. 옛날, 아주 옛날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 이런 거 여러, 여러 번 있었는데 여기 보면 버스 안내양이 있잖아요.
네. 네.
그죠? 얘기를 많이 들어봤죠?
예, 저는 얘기로만.
음. 버스 안내양은 어느 날 갑자기 싹 사라지게 만든 기술이 있어요.
카드의 사용?
카드?
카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자동문의 발달?
그것도 중요하긴 하겠지. 예.
<laughs>
안내양이 하는 역할이 뭐였죠? 이게 사람을 뭐 밀쳐 넣는 것도 역할이었겠지만 더 안내양이 더 궁극적으로 해야 되는 안내양이 해야 되는 역할이 뭐예요?
네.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다음 역은 서울역입니다.
<laughs>
내리실 분, 그죠?
없으시면 오라이.
아. <laughs> 이 버스 양이 갑자기 사라지게 된 계기는 안내 메시지랑 그 저 내릴게요 라고 하는 버튼 때문이에요.
<laughs> 아, 네.
초인종 때문에. 특별한 기술이 아니잖아.
별거 아닌데.
그죠? 근데 지금의 시대는 기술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고 있잖아요.
네.
굉장히 많은 직업들이 사라질 거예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더 많은 직업들이 사라지겠죠.
아,
또 하나 기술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볼게요.
네.
우리 인식의 변화도 엄청나게 사라지, 달라지는 게 있어요. 제가 자동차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인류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자동차.
네. 아, 벤츠!
예, 어느 회사가 만들었을까요? <laughs> 그렇지.
<laughs>
천팔백팔십육 년 칼 벤츠라고 하는 사람이 이 차를 만들었어요.
아,
한 이백 년도 안 됐어. 근데 옛날 사람들은 이걸 처음 본 사람들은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몰랐어요. 처음에 뭐라고 불렀을 것 같아요?
네. 움직이는 자전거?
자전거처럼 생겼어. 맞아.
말이 없는 마차?
말 없는 마차. 오, 정답인데? 어떻게 듣지? 말없이 달리는 마차라고 그랬어요.
아, 말 없이 달리는 마차.
네, 그 사람들의 인식에는 수천 년 동안 인류가 사용했던 마차만 인식 가운데 있었던 거지.
네.
근데 말이 없는데 어떻게 마차가 달려?
그쵸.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죠.
아,
그리고 게다가 그래서 위험하다고 생각했어.
네.
너무너무 위험해서 이거를 못 쓰게 하는 그 운동들도 있었어요.
아,
이건, 이것도 똑같이 벤츠에서 제시한 개념도인데, 컨셉카인데, 운전자 없이 달리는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얘기했어요.
네. 네. 말도 안 돼요.
그치? 위험하죠?
네.
위험할 것 같지?
어, 너무 타고 싶지 않아요. <laughs>
말없이 달리는 마차처럼 운전자 없이 달리는 자동차 너무 불안하잖아.
네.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 뭐라고 그러냐면 앞으로는 사람이 운, 운전하면 위험해서 사람이 운전 못하게 할 거라고 그러고 있어요.
인공지능이 운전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게 되기 때문에.
아, 아, 상상이 안 가는데요?
지금으로서는 좀 상상이 안 가죠.
네. <laughs>
그만큼 사람들한테 인식의 변화도 기술이 갖고 오게 될 거예요.
아, 그쵸.
엄청난 변화들이 있게 되는데 단순한 기술 때문에 직업이 어마어마하게 변했고 이런 기술의 변화로 사람들 인식도 엄청나게 변하게 되는데 교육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 뭐가 필요할까?
교육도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요? 글쎄요, 잘 상상이 안 가는데요.
나도 상상이 잘 안 가.
<laughs>
그래서 우리가 구글링을 해보면 Future of Education이라고 딱 검색을 해봤어요. 한번 해봐요.
어, 미래교육.
한번 해봐요. 그러면 오늘날의 교육에 대해서 상징적으로 표현한 삽화가 하나 있어.
네.
자, 학생들이 누구누구로 돼 있죠?
음, 다양한 동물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원숭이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어, 물고기도 있고 새도 있고 펭귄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네.
자, 쭈루루 나란히 <laughs> 앉아 있어요. 누굴 보고 있죠?
선생님을 보고 있습니다.
한 명의 선생님, 탁자 위에 있는 한 명의 선생님만 보고 있어.
네.
근데 이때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누가 더 잘하는지 보기 위해서 내가 공평한 똑같은 문제를 여러분들한테 줄게. 그러면서 어떤 문제를 주고 있냐면 저 뒤에 있는 나무 위에 잘 올라가는 아이가 성적을 제일 좋아.
그러면 원숭이가 일 등이겠네요?
그렇지. 느낌이 어때? 이게 공평해요?
너무 불공평한 것 같아요.
그치?
물고기는 나무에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이게 어, 오늘날의 교육 시스템이라는 거야.
아, 저 음치입니다.
노래 잘해요?
네.
안타깝다. 근데 노래를 잘하는 아이가 어, 최고의 아이라고 인정받으면 억울하겠지.
네.
예.
네.
그럼 예를 들어 목소리가 좋은 사람이 최고의 인재라고 그러면,
저만 그러면 일 등 하겠네요.
그치. 사람들이 다 다양하고 재능이 다 다른데 너무 특정한 몇 가지로 아이들을 평가하고 그 사람들 뽑는다는 거야.
음,
넌 뛰어난 사람이야. 너는 부족한 사람이야.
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오늘날의 교육이라고 어, 삽화로 표현했어요.
네.
근데 다른 사람들이 또 언급한 내용들이 있어요. 그 사람이 표현한 오늘날의 교육이 다섯 가지 이슈가 있대요. 첫 번째가 뭐냐면 성적을 매기고 있다는 거.
네.
잘못 매기고 있는 거지.
음, 성적 중심이죠.
성적 중심이라는 거. 두 번째, 교사 중심이에요. 이게 재미난 표현이 있어요. Sage on the stage. 이 무대에 현자가 한 명 있다는 거야.
네.
선생님 혼, 선생님 혼자 가르치고 있다는 거야.
그쵸. 맞아요.
이게 교사 중심으로 돼 있다는 문제고요. 사실 관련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쵸.
아까 물고기가 나무 올라가는 게 무슨 그게 능력이야.
인생을 살아가면서 의미 없죠.
의미 없어. 주입식 교육이라는 거.
아, 태정태세 문단세.
그다음에 어 그리고 재미없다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이 뒤에 나오는 사람의 글에 보면 미국의 수천 명, 매일 수천 명의 아이들이 학, 학교를 그만두는 애들 많대요. 중고등학교 애들이 미국에서도.
아, 미국에서도
그 아이들의 오십 퍼센트가 그만두, 학교를 그만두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재미없어서?
Boring. 어, 맞아요. 재미없어서.
음,
지겨워서. 그러니까 우리 그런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 대한민국도 동일하게 그런 현상들이 생기고 있죠.
맞습니다.
이런 글을 쓴 사람이 누구냐면 이 사람이에요. 피터 H 어, 다이아맨디스라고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Singularity University를 만든 사람이에요.
아, 아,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오십 명의 위대한 리더 중에 한 사람으로 뽑혔어요.
<gasps>
구글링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이 쓴 글이 아까 오늘날의 교육의 어, 이슈 다섯 가지를 언급하고 있었고, 이 사람이 앞으로 교육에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를 또 얘기한 게 있어요.
음, 네,
다섯 가지를.
네.
그 중에 몇 가지를 얘기하면 아이들한테 열정을 가르쳐야 된다.
어,
학교에서 열정을 가르치나요?
열정이란 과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호기심. 질문 많이 하면 그치.
아, 친구들이 싫어하죠.
자, 또 상상력과 창의력을 막 발휘해야 돼.
네.
비판적 사고를 해야 돼. 선생님한테도 비판적으로 질-, 뭐 생각하고.
그러면 혼나죠.
그치. 음.
대든다고.
인내심은 그릿. 나는 이거를 돌파해내고야 말 거야.
점심시간 전?
<laughs> 일단 앞으로 미래 교육을 위해서 이게 필요하다라고 아까 피터가 얘기를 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오늘은 이제 창의력에 대해서 하나만 갖고 오늘 얘기해 보자고요.
네.
그러면 창의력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창의력은 개개인의 역량 아닌가요?
타고나는 건가?
그렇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창의력 있어요, 본인은?
저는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가르치면 되나요?
음. 자, 이거를, 어, 엠아이티 박사님이 얘기한 방법이 있는데 그분이 쓰신 책이 있어요.
네.
평생 유치원이라는 책이 있어요.
아,
그 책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먼저 상상을 하는 거예요.
네.
뭔가를 만들기로 상상하는 거지.
음.
레고놀이 같이, 예, 그냥 블록만 있는데 뭔가 만들려고 하잖아.
아, 레고처럼.
상상하잖아. 그거를 만들어 보는 거야.
네.
집을 만들던 자동차를 만들던.
네.
그거 갖고 놀아보잖아요. 근데 그걸 옆에 친구랑 같이 놀아. 공유하면서. 둘이 같이 만-, 만들다 보니까 더 빨리 갔으면 좋겠거나 더 크게 만들고 싶거나 아니면 더 이쁘게 만들거나 이렇게 수정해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고 나서 또 사-, 어떻게 하면 좋을지 또 상상해봐.
네.
또 만들고 또 같이 놀아보고 가-, 공유하고 또 수정하고 이런 거를 몇 번을 반복을 하게 반복해 또 반복을 하면 상상력이 커진다는 거야.
음. 네. 아,
근데 이런 놀이를 어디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통 유치원에서, 네.
그쵸? 유치원에서 그림도 그림 그리기 전에 선생님이 상상하게 만들잖아.
네.
그리고 그거 갖고 놀잖아.
네.
친구한테 보여주고 발표하고 그리고 또 수정하고 또 상상하고 만들고.
네.
유치원에서 그러잖아요.
어, 네네네네.
근데 초등학교만 딱 가면 어떻게 돼? 아까 그림처럼 일렬로 앉아가지고 선생님 앞에 있고 가르치는 형태로만 있잖아요.
네.
유치원의 교육 방식은 이렇게 그 창의적 학습 방법으로 상상하고 만들어보고 놀아보고 공-, 그, 어, 다시 수정하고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교육의 형태인데 초등학교만 딱 가면 아까 코끼리 앉아있는 선생님 앞에 앉아있는 형태대로 일렬로 앉아서 주입식으로 다 바뀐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
그래서 이 미첼 레스닉 박사님이 운영하는 엠아이티 미디어 랩이라는 곳도 이렇게 유치원처럼 해놨어요.
전 유치원인 줄 알았어요.
여기 레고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만들고, 그리고 서로 같이 놀아보고, 같이 보, 같이 또 공유하고.
이야. 네. 되게 우리나라의 대학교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그치.
네.
그래서 이분이 초등학교도 유치원처럼 하는 학습 방법으로 바꿔야 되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도 바뀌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활용했던 게 뭐냐면 코딩이에요.
아,
밑에 있는 그림을 보면 애들이 코딩으로 상상해보고 만들어보고 놀아보고 공유하고 또 상상하고 만들어보고 공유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들을 계속해서 반복하게끔 하는 게 코딩이었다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창의력이 커지는 거죠.
네.
그런데 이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서 아까 미래 인재로서 키워야 되는 역량들을 또 키우게 되는 거예요.
네.
열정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도 많아지고, 그리고 자기는 grit도 가, 인내심도 갖게 되고, 재밌고, 자기가 막 상상, 상상력을 발휘하니까.
어, 네. 또 재밌겠네요. 네. 네.
그래서 잡스 코딩도 동일하게 상상하고 만들어보고 놀아보고 공유하고 하는 과, 과정들을 거치는 거죠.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지루한 수업에서 벗어나서 이제 더 재미있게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창의력 공부죠.
그쵸. 맞아요. 창의력 놀이지. 음.
네.
미래 교육 시장은 이렇게 코딩 교육을 강조하는 이유가 어, 이런 형태의 사이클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 되게 신기하다.
신기하죠? 네.
네.
오늘은 미래 교육 관점에서 코딩 교육이 왜 필요, 필요한지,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어, 나눴습니다. 기술도 변하고 직업도 변하는데 그, 그러면 교육은 어떻게 변하느냐? 그래서 코딩 교육이 필요하다. 이런 관점으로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구체적인 사례를 좀 설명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